자, 오늘은 제가 할 것은요. 아니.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까? 자, 오늘은 제가 할 것은 마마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4 3탄입니다. 저번에 2탄에서 너무 짧게 올린 것 같아서 이번에 완전 좀 길게 올리겠습니다. 한 40분 좀 넘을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많이 많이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는 어디서부터 가려냐? 여기 문이 열려 있긴 하겠죠? 어? 뭐야 이거? 뭐, 아, 설마? 진짜로? 어? 방금이야. 설마 여기 레드가 있죠? 신기하게. 조금 뭐 이상한 것 같은데. 여기에서 레드를 1이죠. 아니 뭐야? 뭐야? 아니 어떻게 가라는 거야 그러면? 뭐야? 헉! 형님, 사람들이 다 어머 어떡하냐. 아니 이건 또 뭐야? 야, 아니 미안. 어디야? 뭐야? 오케이. 일단 뭐 빨간색 키인가 그거 얻은 것 같습니다. 편지가 아니라. 뭐야? 어머, 야, 나 무서워. 잠깐만. 나 가자. 어이야. 여긴 뭐 하는 곳이지? 빨간색 키는 2로 바꾸고. 또. 뭐 이상한데. 아니, 잠깐만, 이렇게 바로 가는 거야? 뭐 이상한데? 뭔가 이상하거든요? 그럼 이건 뭔데? 뭐야? 아니, 저 진짜 몰랐어. 아, 미안, 미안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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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I am sorry. 아니.
아, 뭐야, 왜 안 열려져, 문이? 잠깐만요, 여러분님. 아니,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뭐야, 왜 안, 뭐야, 여기 뭐야? 뭐 하는 곳이야? 그냥 냅두고 가겠습니다. 여기 뭐 하는 곳이야? 오! 오! 좋은 곳인가 보다. 뭐야? 헉? 왜 죽어있어? 무서워. 우와!
저항하지 마라. 효과가 더 빨라질 뿐이다.
죽은 연기 아니야? 저거? 맞지? 으악! 마시면 안 돼, 마시면 안 돼, 마시면 안 돼. 어떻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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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무 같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안 돼. 뭐야, 제발. 뭐야, 왜 돼? 되는 거야? 이거? 되는 건가? 된다. 여러분, 됩니다. 어? 오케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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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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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있다. 아, 아닌가? 제발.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아니, 사실 저 좀 공부를 해왔습니다. 공부. 아, 제발, 제발. 아, 힘이 없어. 오케이, 가자, 가자. 야, 힘이 너무 없다. 아우, 야, 뭐야, 여기 또 어디야? 아, 야, 힘이 없다, 힘이 없다, 힘이 없어. 으악. 힘이 없다. 제발. 야, 버텨, 버텨. 됐다. 야, 문 닫아야 될 것 같은데? 죽어잉? 야, 어디 있어? 뭐야? 이게 뭐 하라는 거야? 밸브? 밸브? 여긴가? 여긴 아닐 테고. 어디야? 와. 와. 어디로 해야 돼? 와. 일단 아래층까지 와서 밸브는 얻긴 얻었는데 어디 갈지 잘 모르겠네. 됐다. 뭐야, 여기 또 어디야? 바로 여기야? 야, 그럼 뭐 나야 고맙지는 라고 할 뻔. 진짜 이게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아니, 뭐야? 길이 막아있으면 여기 길이 있다는 뜻? 아니야. 정신이 너무 많이 잃었잖아, 이건.
뭐야? 이거 봐. 아, 잘못 왔다. 이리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3. 아. 야, 있다! 인가? 으악! 야! 제발, 제발, 제발. 멈춰, 멈추라고. 아, 됐다. 없나? 버텨, 버텨. 아, 여기다, 있다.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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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야, 아니야. 제발, 제발. 뭐야, 여기 또 뭐야? 어, 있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뭐야, 이건. 에이, 정말. 코딩요? 코딩요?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지? 코딩 역하라고? 뭐야? 어? 2, 3, 4, 6? 2, 3, 4, 6? 쉽게? 2, 3, 4, 6. 아닌가 봐. 어? 세지. 세지래. 3, 3, 6, 3, 6, 4, 2. 아, 3, 6, 4, 2구나. 아니, 그러면 3, 6, 4, 아, 에이. 4, 3, 6, 4. 아, 붉은 연기를 흡수하나 봅니다. 어? 어? 와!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여기 가? 어? 어? 깜짝이야. 아, 무서운데. 뭐야, 뭐야, 뭐야. 아니, 근데 여기 왜 이렇게 환풍구를 많이 쓰냐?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제발, 제발. 아니, 나 무서워. 근데 한풍가 완전 신기하게 생겼네. 아, 여러분들 혹시 동영상이 누릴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냐? 내려? 내려? 뭐냐? 이게 왜? 어? 어? 빨간색? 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 설마? 아, 일단 이걸 이게 있는 게 아닌데 이렇게 해가지고 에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파란색 해주면 안 닿겠죠? 이렇게 해주면 왜 안 해줘? 설마 다 같이 해야 돼? 뭐 이상하죠? 어? 내가 잘못한 건가? 됐어. 뭐가 아닌가? 어, 했는데? 어, 이건가? 아닌가? 어? 뭐, 아닌데? 했는데? 에헤이, 일단, 뭐 해야 되나 봐. 이렇게 하면 이런 문이 닫혀지고. 여길 또 해야 돼? 아, 미니박스, 그러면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어디 있어, 너? 어? 이건 뭐야? 이렇게 있어야지. 아, 에. 이것도 괜히 있는 게 아니었어. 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대체? 지금 너무 어려워요. 저 지금 너무 어렵거든요? 일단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거야. 근데 하면 됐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 아니면 설마? 들어 올려야 돼. 제발, 제발, 제발. 아, 여기 가야 되나? 왜 안 돼? 될 텐데. 아! 와. 제발. 힘을 줘. 간다. 아니야, 그건 아니야. 빠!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어디서 지금, 아, 장난하고 있어? 아, 됐다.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해주고, 여기에서, 이렇게. 뭐야? 어허. 왜 그래, 왜 그래? 하지 마. 나 진짜 무서워. 나 진짜 무섭다. 하지 마, 하지 마. 뭐야? 뭐야? 여기 또 어디야? 뭐야?
솔직히 이렇게 인간을 다시 보게 될 줄 몰랐다.
왜?
게다가 직원이 다시 오다니. 하지만 넌 어딘가 다르군. 그것만 확실해. 정확히 어디가 왜 다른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야.
무서운데?
아직은 그렇지.
네가 만나본 건 1170, 1188, 1222다. 하나같이 너무 뻔하지. 우리 이번엔 좀 색다른 걸로 실험해보면 어떨까? 아, 야나비.
야나비? 야나비 또 누구야? 아, 잠깐만. 아니, 나 무서워. 나 진짜 무서워. 오, 깜짝! 오! 아, 얘가 야나비야?
부디 날 위해 계속 재미있게 해다오. 내가 기록해두마.
말을 잃었어요, 저. 아무튼 야나비랑 같이 싸워야 된다는 거잖아. 한마디로. 뭐야, 어쩌라고. 됐다. 야나비? 오! 뭐야? 뭐야? 어디로 가야 돼? 뭐야? 아니, 저 무서워요. 저 여기 야나미 나오는 건 아니겠지? 아닌가? 숨어? 근데 아까 전에 키, 아까 누가 풀어줬어, 문? 도기가? 도이? 도이가? 왜 팔이 그렇게 길어? 마미롱레그처럼? 여기가 야나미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어디로, 있다. 뭐 있다. 뭐 있는데?
저기 뭐 있어. 뭐야? 배터리야? 무서우니까 얼른 가자. 설마? 오늘 다시 무서웠어. 가만히 있어야 돼요? 죽을 것 같기도 한데? 뭐야? 뭐 하고 있어? 아니, 뭐 해야 돼, 내가? 야나야 계속 이러고 있으면 기다려야 돼요? 아니잖아. 뭐지? 야나비를... 아니, 저 솔직히 말해도 돼요? 이거 지금 야나미랑 야나비를... 아, 좀 끔찍한데 죽여야 된다는 거잖아. 마미롱레그 허기워기처럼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건 진짜 아니다. 너무 무섭잖아. 어디로 가? 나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 죽어요? 응?
여기야.
어? 어디라고? 에, 아. 이미 잠겨져 있어. 아니 근데 여러분, 근데 이 정도는 어디로 가야 돼? 여기라고? 지금 도인가? 아, 도였지? 어디로 가야 돼? 난 이해가... 아, 잠시만요. 맞네. 여기까지 끝내려 하겠습니다.